자녀가 셋이라고 그러셨나요? 네. 딸은 몇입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아들도 있나요? 짧은 문답 속에 담긴 위트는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남깁니다. 자녀가 셋이라고 하시고 그중 딸은 없고 아들도 없다는 대답은 숫자 뒤에 숨은 삶의 이름들을 묻고 있습니다. 표면의 계산으로 사람을 재단할 때 우리는 존엄과 존재를 보지 못합니다. 누군가를 몇 명으로 말할 때 그 사람의 얼굴, 꿈, 상처는 지워지기 쉽습니다. 이 우화는 공동체가 얼마나 쉽게 타인의 현실을 단순화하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누군가가 보이지 않게 되는지를 일깨웁니다. 진정한 배려는 질문을 멈추지 않고 듣는 데서 시작합니다. 숫자 뒤에 숨은 이야기를 찾아 묻고 이름을 불러주는 작은 예의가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 그렇습니다. 작지만 깊은 이야기를 오늘의 성찰로 삼아 오늘도 사람을 온전한 존재로 대하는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